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자들이 나쁜 남자에게 끌리는 다섯 가지 이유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이 주제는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내용으로 심리학적으로나 사회적으로도 흥미로운 부분이 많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이유는 자신감입니다. 나쁜 남자는 대개 자신감이 넘칩니다. 자신감 있는 태도는 많은 여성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자신감 있는 사람은 자신의 능력과 가치를 믿고 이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자신감 있는 남자는 대화를 주도하거나 어려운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결단을 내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런 모습은 여성들에게 안정감과 매력을 느끼게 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미스터리한 매력입니다. 나쁜 남자는 대개 자신을 쉽게 드러내지 않고 미스터리한 부분을 남겨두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미스터리함은 여성들에게 호기심을 자극하고 더 알고 싶어지는 마음을 불러일으킵니다. 예를 들어 자신의 감정이나 생각을 쉽게 드러내지 않는 남자는 여성들에게 도전적인 존재로 다가오며 그들의 관심을 끌게 됩니다. 세 번째 이유는 흥미로운 삶입니다. 나쁜 남자는 대개 모험적이고 흥미로운 삶을 살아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라이프 스타일은 여성들에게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어 다양한 취미나 활동, 여행 등을 즐기는 남자는 여성들에게 활력과 재미를 느끼게 합니다. 이런 남자와 함께 있으면 일상이 지루하지 않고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줍니다. 네 번째 이유는 강한 보호 본능입니다. 나쁜 남자는 대개 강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여성들에게 보호받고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이러한 보호 본능은 여성들에게 안정감을 주고 그들을 더 끌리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위기 상황에서 냉철하게 대처하거나 자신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는 남자는 여성들에게 든든한 존재로 다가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이유는 도전과 변화를 불러일으키는 존재입니다.
나쁜 남자는 대개 기존의 틀을 깨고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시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여성들에게 자극이 되고 그들과 함께 변화하고 성장하고 싶다는 욕구를 불러일으킵니다. 예를 들어 안정적인 삶보다는 도전적인 삶을 추구하는 남자는 여성들에게 자신도 변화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지금까지 여자들이 나쁜 남자에게 끌리는 다섯 가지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요약하자면 자신감, 미스터리한 매력, 흥미로운 삶, 강한 보호 본능, 그리고 도전과 변화를 불러일으키는 존재가 주요 이유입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여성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가며 나쁜 남자에게 끌리는 이유가 됩니다. 여러분도 이 내용을 참고하여 자신의 매력을 더욱 발전시키고 더 나은 인간관계를 형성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